내에 있는 부피 내에서 여기에 electric field가 이렇게 주어지고 electric field가 가해지고 있고 여기 어떤 이제 charge density가 존재할 때 이 charge density들의 이 외부에서 주는 electric field가 하는 총 그 파워의 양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은 얘를 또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갠 다음에 이 각각의 그런 부피에는 로 곱하기 델타 V만큼의 전하가 있겠죠. 걔네들한테 해주는 일을 다 더해주는 거니까 그 P는 결국에 어떻게 쓰일 거냐? 곱하기 dV의 EU로 쓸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요만큼이 딱 이만큼이 이 각각의 그 전하 부피에 해주는 일의 양인데, 그 파워의 양인데 그거가 총 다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이걸 다 더해줘야 되니까 그게 summation으로 나타내겠죠. 자, 이거는 다시 또 E와 rho U의 부피 적분인데 rho U가 우리가 current 밀도라 그랬죠. 그래서 E와 J와의 전류 밀도를 우리가 부피 적분한 거가 이 부피에 있는 부피 내에 있는 전하들에 대해서, 움직이고 있는 전하들에 대해서 electric field가 해준 총 파워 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가 power done in a volume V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볼륨 V에서 electric field가 가해졌을 때 그 안에서 소모되고 있는 그 파워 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줄의 법칙이라고 불러요. 줄의 법칙, Joule's law라고 부릅니다. 줄의 법칙이 이야기하는 거는 어떤 전하 밀도가 있을 때 여기에 electric field가 가해지고 그래서 얘네들이 어떤 모션을 하게 되면은 J라는 모션을 이루게 되면은 여기에서 지금 가해지고 있는 파워, 총 파워 양을 quantify 하자면은 그게 E와 J의 적분 값이 된다라는 거가 줄의 법칙이에요. 근데 우리가 모두 알죠. J가 conductor인 경우에는 J가 시그마 E라는 걸 아니까 P가 이 power loss가 electric field와 J인데 얘가 electric field니까 얘 적분이니까 얘는 시그마 E 제곱으로 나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 파워, 이게 총 이 볼륨 안에서 행해지고 있는 파워의 총량인데, 가해지고 있는 파워의 총량인데 요거가 어떤 다른 quantity의 볼륨 적분으로 나왔잖아요. 그럼 이 quantity를 우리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번과 같이 마찬가지로 단위 부피당 이루어지고 있는 파워 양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또 따로 WP라고 쓰고 얘는 단위 부피당 행해지고 있는 지금 파워의 양이라고 해서 이렇게 dP 나누기 dV로 쓸 수 있겠죠. 얘를 우리가 EJ 혹은 시그마 곱하기 E의 square라고 쓸 수 있고 얘를 우리가 power consumption density라고 부릅니다. 파워가 얼마나 단위 부피당 얼마나 많이 행해지고 있나, 이거를 우리가 power consumption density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V를 여기 이 단위 부피에서, 아니 단위 부피가 아니라 전체 부피에서 행해지고 있는 이 그 파워 양을 우리가 P라고 하고 얘를 E의 square의 적분값으로 쓸 수 있었는데 얘를 V와 I의 형태로 쓰자면은 혹은 resistivity의 형태로 쓰자면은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다르게 표현하자면은 P는 J와 electric field의 부피 적분인데 이 부피 적분을 우리가 이 cross section을 우리가 S라고 하고 이 cross section을 S라고 하고 이 길이를 L이라고 한다면은 Cross section을 따라서 먼저 면적분을 하고 그 다음에 길이 route L을 따라서 부피적 아니 길이 적분한 걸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서 이거를 우리가 J를 면적에 따라서 면적분을 해주고 electric field를 길이에 따라서 우리가 길이 적분을 해주면은 J를 면적분하면 뭔가요? 이 J를 이 단면적을 따라서 면적분을 하면은 J는 전류 밀도인데 이 면을 따라서 총 들어간 전류가 될 거잖아요. 이게 우리가 current죠. 이게 current고 얘는 electric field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적분을 한 건데 얘가 다름이 아니라 V죠. V니까 우리가 지금 이 유도한 게 뭔가요? P는 VI 혹은 또 V는 이제 IR square이기도 하니까 I 제곱 곱하기 R로 쓸 수 있습니다. 이거가 우리가 회로에서 이야기하는 줄의 법칙이죠. 줄의 법칙. 줄의 법칙이라는 거는 결국에 에너지 consumption이 얼마가 될 것이냐 라는 걸 이야기하는 게 줄의 법칙인데 회로에서는 이걸 V 곱하기 I로 표현할 수 있고 혹은 전자기학에서는 얘를 E square의 적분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E square 적분 혹은 E와 J의 곱의 적분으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줄의 법칙 in fields의 그 필드 전자기학 관점에서는 줄의 법칙을 이렇게 쓸 수 있고 회로의 관점에서는 줄의 법칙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 다룬 게 지금 conductor의 경우에 다룬 건데 conductor의 경우에 아주 그 an extreme example이 an extreme example of conductor가 PEC예요. Perfect Electric Conductor라는 겁니다. 우리가 많이 다룰 텐데 그 PEC, Perfect Electric Conductor는 이제 그 정의가 시그마가 infinity 놈을 우리가 Perfect Electric Conductor라고 불러요. 얘가 이제 자주 사용되기 때문에 얘의 몇 가지 특징을 우리가 살펴보자면은 some properties of PEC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이 내부에서는 항상 electric field가 0이에요. PEC 내부에서는 electric field가 항상 0입니다. 이걸 우리가 두 가지 이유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하나는 physical reasoning을 보고 두 번째는 mathematical reasoning을 보자면은 physical reasoning을 보면은 우리가 어떤 PEC 내부에서 어떻게 electric field가 잠깐 존재했다라고 합시다. Electric field가 존재했어요. Electric field가 존재하면은 우리가 존재하는 순간 굉장히 빠른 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여기 이제 그 electron들이 원래 여기에 있던 electron들이, 원래 이쪽에 있던 electron들이 이쪽으로 확 이동, 굉장히 빠르게 이동할 거예요. 그리고 그 이동은 굉장히 빠를 것인 게 얘가 conductivity가 무한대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여지가 있다면은 electric field가 조금만 있다 그러면은 charge들이 원래 여기에 있던 놈들이 electric field가 가해지면은 0이 아닌 electric field가 존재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빠르게 일로 이동을 하겠죠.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면서 electric field를 없앨 거예요. 원래 여기에 있었는데 지금 negative charge들이 원래 negative charge들이 원래 여기 있고 그래서 positive charge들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섞여 있었어요. 원래 이렇게 positive와 negative가 이런 식으로 섞여 있었는데 만약 여기 electric field가 조금이라도 가해졌다 그러면은 그러면 순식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면은 electric field들은 이쪽으로 힘을 받아서 그 electron charge들이 이쪽으로 더 이동을 할 거고 positive charge들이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제 얼마만큼 이동할 거냐? 얼마나 많은 electron들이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고 얼마나 많은 positive charge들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할 거냐면은 정확히 이 electric field를 원래 이렇게 expose 된 electric field를 cancel out 할 만큼 이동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동하고 나면은 얘네들이 추가적으로 이 추가적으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그 electric field를 추가적으로 만들겠죠. 원래 positive charge가 여기 있었는데 여기 얘네들이 일로 이동하면서 electric field가 상대적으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해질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가해지면서 원래 여기 있었던 electric field를 정확히 cancel out 할 만큼 그만큼의 전하의 이동이 있을 거예요. 이 전하의 이동이 굉장히 순식간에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내부에서 electric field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그 mathematical reasoning을 보자면은 시그마가 infinity 하니까 우리가 to have 이 안에서 어떠한 current가 finite한 current가 흐른다라고 한다면, finite한 current만 흐를 수 있다라고 한다면 infinite한 current는 이 내부에서 흐를 수가 없을 거잖아요. current가 infinite하게 흐를 수는 없잖아요. 그 charge 이 안에서의 이제 그 charge 양이 어쨌든 전하 그 굉장히 많은 수겠지만 electron 양이 제한되어 있을 텐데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무한한 current가 흐를 수는 없잖아요. 그냥 finite한 current만 존재한다고 할 때 얘가 만일 존재한다면은 finite한 current density가 존재한다 하더라도 얘로 인한 electric field는 이 크기는 0이겠죠. 왜냐면은 시그마가 infinity니까 J는 finite한데 얘를 무한대로 나누면 얘가 0이겠죠. 그러니까 이 내부에서 electric field는 항상 0이에요. 이 두 가지 reasoning이 다 어쨌든 PEC 내부에서는 electric field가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electric field가 만일 0이라면은 우리가 가우스 법칙에 따라서 charge density는 뭐에 비례할 거냐면은 electric field의 divergence에 비례하죠. 이게 가우스 법칙에 따라서 이러죠. 근데 얘가 항상 0이니까 따라서 우리가 모두 이야기할 수 있냐면은 charge density도 0이 돼야 돼요. 내부에 charge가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PEC 내부에. 따라서 두 번째 이제 특징은 PEC 내부에서는 effective한 charge density는 항상 0이에요. 여기에서 positive와 negative가 항상 이렇게 아주 하모니를 이루어서 이런 식으로 있어서 우리가 아주 하모니를 이루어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건 이렇게 잡건 effective한 그 charge density는 항상 0이다 라는 게 PEC의 또 다른 특징이에요. 이 지금 우리가 PEC의 특징으로 본 거가 내부에서의 electric field가 0이다 라는 것과 내부에서의 이제 charge 분포가 0이다 라는 건데 이게 둘 다 우리가 꼭 PEC가 아니더라도 그냥 웬만한 conductor를 이야기하기에 좋은 assumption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아까 봤듯이 copper의 경우 혹은 실버의 경우 얘의 conductivity가 굉장히 큰 숫자였잖아요. 굉장히 큰 숫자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방금 우리가 나열한 이 PEC의 그 특성들이 우리가 그냥 일반 conductor를 이야기할 때도 굉장히 우리가 잘 사용하는 approximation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